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나무의 능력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포도 재배를 하면서 나무의 능력이라는 것은 생각지도 않고 그냥 가지 하나 나오면, 이렇게 가지 하나 나오면 거기에 한 송이 달고 아니면 두 송이 달고 이렇게 농사를 지어왔습니다. 그런데 나무는 말이죠, 능력이란 게 있어요. 우리가 한 배에서 나온 형제도 다 몸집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다르잖아요. 포도나무 가지도 가지마다 다 능력이 달라요. 그렇죠? 근데 가지마다 다 능력이 다른데 우리는 포도를 한 가지에 한 송이 이렇게 달고 있잖아요. 샤인은 한 송이, 캠벨 두 송이, 또 MBA 같은 경우는 한 송이, 뭐 이렇게 하는데, 가지가 굵거나 두꺼우나 세력이 세나 약하나 한 송이 달잖아요. 그게 아닌 거예요. 자, 우리가 포도가 항상 꾸준히 맛있는 포도를 생산해내야 그게 진짜 기술 농업이죠. 그러니까 농업이라는 게 지속 가능한 농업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해마다 맛있는 포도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진짜 그게 농업인 거예요. 그래야 고가를 꾸준히 받을 수 있잖아요. 샤인이요, 정말 우리나라 포도업계에 대박을 친 품종이죠. 왜냐하면 그동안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농민들. 정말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한 10년 이상 가야죠. 그러려면 뭔가 포도에 대한 새로운 기술들을 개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나무의 능력이라는 게 뭐냐면, 자, 세력이 센 애들은 두 송이 가도 되고요. 약한 애들은, 이렇게 약한 애들은 한 송이만 가야죠. 또 이보다 약하면 그냥 빈 가지로 가야죠. 그런 능력을 평가하는 척도가 뭐냐는 거죠. 척도. 이게 나오니까 나는 한 주인님, 포도나무가 나는 주인님 한 송이짜리입니다. 나는 두 송이짜리입니다. 나는 한 송이도 안 됩니다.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데 그런 사인을 무시하고 농사하고 있는 게 우리들이죠. 자, 한번 가지를 한번 끊어와 봤어요. 끊어봤는데, 능력이라는 게 뭐냐면, 포도나무의 능력이라는 게 꽃피기 하루 전날에, 꽃피기 하루 전날에 포도송이가, 만약 포도 꽃송이가 여기 달렸다고 봐야 돼요. 손잡은데 포도송이 달렸다면 포도송이 꽃송이 다음부터 잎을 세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그러니까 이파리가 꽃송이 다음으로 8장이 되면 주인님 나는 두 송이짜리입니다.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파리가 세력이 세나 약하나 그냥 무조건 한 송이잖아요. 또 캠벨 같은 건 무조건 두 송이. 그게 아니라 이파리가 몇 장이냐. 그러면 거꾸로 한번 세볼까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여기에 포도가 달렸다면, 야, 여기에 포도가 달렸다고 한다면, 이게 포도가 두 송이가 달렸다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꽃피기 전에 이렇게 크진 않죠. 꽃피기 전에는 진짜 한 뭐 8장 번째 이 정도 되겠죠.
그렇게 8장이 되면 주인님 나는 두 송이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인 보내는 거예요. 8장이 안 돼. 꽃피기 하루 전날 이파리가 8장이 안 되고 7장이다. 그러면 주인님 나는 죄송하지만 한 송이짜리입니다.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 거라고요. 그런 기준을 알고 농사를 지어야 실패가 없죠. 그러니까 캠벨이나 MBA 같은 경우는 개화 하루 전날에 이파리가 몇 장이 나갔냐에 따라서 주인님 나는 두 송이짜리입니다. 나는 한 송이짜리입니다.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 거고요. 샤인 같은 유럽종, 송이가 큰 유럽종 포도는요, 8장 이상이면 8장에서 10장까지는 두 송이, 자, 8장에서 6장까지는 한 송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기준이란 말입니다. 기준. 포도의 농사에 있어서 이 나무의 능력에 맞는 기준이 뭐냐, 그런 기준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런 기준을 세워놓고 농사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발견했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실험을 통해서 이 나무의 능력이 과연 뭐냐, 기준이 뭐냐, 이걸 찾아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구글에 올라와 있어요. 구글에 캠벨의 알섞기를 하지 않는 자연수정 연구에 제가 발표를 했는데, 그게 모든 포도의 FM이에요. 캠벨은요, 모든 품종의 기준이란 말이죠. 기준. 캠벨의 두 송이를 알섞기 안 하게 자연수시키는 방법을 제가 발표를 한 건데, 그게 세상의 모든 포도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유럽종 포도처럼 송이가 큰 애들은 8장 이상이 되어야 두 송이, 주인님 난 두 송이 갈 수 있습니다. 사인을 보내는 겁니다. 자, 포도는 그런 1차 관문, 2차 관문이 있는데, 그 1차 관문이 뭐냐? 꽃피기 하루 전날에 이파리가 몇 장이 전개가 되었느냐, 그게 기준이라는 거예요. 1차 기준. 그런 기준을 통과한 다음에 나무가 착과가 되고 수정이 확인되고, 그 다음 단계에서 경핵기가 진행이 되고, 근데 그 단계에서 다시 한번 내가 주인님 두 송이짜리 익힐 수 있습니다. 나는 한 송이밖에 못 익힙니다. 이런 사인을 또 보내준단 말입니다. 그때 가서 그 기준이 또 한번 적용이 되는데, 오늘은 1차 기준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준이 뭐냐? 꽃피기 하루 전날에 이파리가 몇 장에서 개화를 했느냐, 이게 포도나무의 기준이란 말이에요. 주인님 나는 내가 훌륭한 포도를 내놓을 수 있습니다. 나는 주인님 나는 한 송이짜리예요. 주인님 나는 두 송이짜리입니다. 이런 사인을 보내는 것을 정확하게 캐치하셔서 농사를 지어야 실패가 없죠. 그 다음에 이파리가 8장이 나가서 곁순이 나오면 8장이 곁순 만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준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포도는 꽃피고 열매 맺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꽃피고 열매 맺지 않으니까 그 포도 수정을 잘 시키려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를 써서 이렇게 넝쿨순을 다 딴 거고요. 그 다음에 곁순도 다 딴 거예요. 그래야 수정이 되니까. 그리고 알섞기를 해서 농사 짓죠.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도 여덟 이파리만 꽃피기 전에 나가게 만들면 아무것도 안 만져도 그냥 지가 알아서 65개에서 85개짜리 포도가 된다는 것을 밝혀낸 게 제가 논문에 발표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도 포도가 얼마나 재배 쉽냐면, 제가 왜 평덕식을 자꾸 해도 된다고 얘기하면 알속기를 안 하게 농사지니까 평덕식을 하라는 거예요. 자, 샤인머스켓 해보세요. 샤인머스켓 하면요, 알속기 하나도 할 게 없어요. 유액 재배하면. 그러니까 제가 자신 있게 평덕식으로 해서 유액으로 해서 맛있게 만들어서 잘 팔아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시장이 변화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다음에는 뭐 어떻게 어쨌든 평덕식으로 해서 알속기 할 수 있으면 하세요. 그 괜찮잖아요. 왜냐하면 좀 높이 발판을 만들어서 올라가면 되지. 발판을 만들어서 올라서서 작업하면 되잖아요. 나무의 기준을 맞춰서 나무가 훌륭한 열매를 맞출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 놓고, 내가 작업이 불편하면 발판을 만들어서 올라서서 하면 되죠. 잠깐이에요. 봉지 쌀 때는 포도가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왜? 가지가 다 누워버리기 때문에 봉지 쌀 때는 포도가 여기 내려와 있다니까요. 그럼 봉지 싸는 건 전혀 문제 없어요. 지베렐린 처리하고 지베렐린 처리하는 단계에서만 얘가 서 있는 거지, 지베렐린 처리하고 나면 다 내려온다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고. 지베렐린 처리할 때만 복잡할 뿐이에요. 알속기하고 봉지 싸는 것은 포도가 여기 내려와 있다니까. 눈앞에 내려와 있어요. 여기 덕이 여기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알속기 안 하는 방법, 곁순 안 따고 넝쿨순 안 따고 하는 방법이니까 제가 평덕식을 해보라는 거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그 기준이 뭐냐? 꽃 피기 전날에 꽃송이 있는 이파리 빼고 그 다음 이파리부터 세서 8년짜리 8잎 이상이 되면 그게 두 송이짜리라는 거예요. 그게 그런 기준이 있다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세력이 작으나 작아도 한 송이, 세도 한 송이, 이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도가 꾸준한 제맛을 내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포도나무의 기준, 내가 능력이 됩니다, 안 됩니다, 이런 기준을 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